오늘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라 라는 제목으로 기도에 대해 배우고자 합니다. 세상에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종교가 없는 사람은 있어요. 그러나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어, 다만 기도를 드리는 대상이 다를 뿐이죠. 하나님에게 기도하는가, 다른 신에게 기도하는가, 허공에 한숨 지며 막연한 기도를 하던가, 아니면 사람이나 돈에게 기도하는 사람도 있어요. 중요한 건 내가 어디에 속한 사람이냐는 거예요. 어, 인간은 미래를 알지 못하며 스스로의 한계를 아는 존재이기 때문에 의지할 대상을 찾고 그를 찾아 기도합니다. 그래서 이 최첨단의 시대에도 어, 사람들이 무당과 주술사를 찾아가고 부적이 넘쳐나는 거죠. 작년에 누리호를 쏠 때 그 똑똑하다는 세계 최고의 과학자들이 다 모여서 우주선 만들고 띄우기 전에 돼지머리 놓고 고사를 했다고 하잖아요. 하나님에 대해 도전하고 신은 없다고 하면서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는 결국 기도를 해요. 근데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하니까 돼지머리 갖다가 그 입에 헌금 내고 그 머리에 무릎을 꿇고 경배하는 거죠. 결국 사람은 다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해야만 합니다. 기도는 인간의 본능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대상에게 기도를 하고 헛된 기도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면서 주기도문을 가르치셨어요. 우리가 다른 신에게 기도하는 사람들처럼, 헛된 기도를 하는 사람들처럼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아무 기도나 하지 않도록, 무당처럼 돼지머리 앞에 갖고 절하는 것처럼 기도하지 않도록 거룩하고 구별된 기도인 주기도문을 가르치신 것이죠. 그것이 오늘 읽은, 우리가 읽은 본문 바로 앞장의 내용이에요. 그렇게 예수님이 주기도문을 가리키니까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하는데, 오늘 읽은 누가복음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그 동안에 무리 수만 명이 모였다. 서로 밟힐 만큼 모였다고 합니다. 이 그 동안이 예수님이 주기도문을 가리킬 때를 말해요. 왜 주기도문을 가리킬 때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모여들었는가? 당시 유대인들은 로마의 압제 아래 있으면서 정치, 경제, 사회, 종교적으로 다 핍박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일본의 지배 아래 부당한 세금 포탈과 빈부격차를 겪은 것처럼 이 사람들도 그런 걸 겪으니까 염려가 많고 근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 염려와 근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를 하고 싶은데, 문제는 이 종교 지도자들, 기도를 가르쳐주고 같이 기도해 줄 사람들도 로마와 결탁해서 성전에서는 막 장사하고 겉으로는 흰옷 입고 경건한 척을 하니 이 사람들에게 기도할 하나님이 너무 멀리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오사 기도를 가르쳐 주시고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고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할 거라고 하니 사람들은 간절한 마음으로 나와 예수님의 음성을 들은 것입니다.
전 여러분들 중에 기도가 안 되고 기도가 모르는 사람이 있다면 주기도문이라도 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주기도문 무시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가장 완벽한 기도예요. 주문 외우듯이 하지 말고 하나하나 묵상하면서 기도해 보세요. 그대로 하나님이 이루어 주십니다. 사람들은 그 기도를 배우고 있었어요. 근데 그때 예수님이 갑자기 그 수만 명 앞에서 자기의 제자들만 불러놓고 오늘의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좀 길지만 이십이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읽을 건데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라 너무 쉬워요. 설교할 것도 없어요. 그냥 읽으면 이해가 돼요. 이 말씀을 읽을 때 예수님이 나에게 하는 말이라고 믿고 우리 한번 이십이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읽어봅시다. 시작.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덜쳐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늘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예수님은 우리에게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말씀하면서 왜 안 그래도 되는지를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말씀 모르는 사람 없을 겁니다. 다 알 겁니다. 그러나 가장 못 지키는 말씀이죠. 이 말씀을 모르는 사람은 한 명도 없지만 이 말씀대로 염려하지 않고 사는 사람도 한 명도 없을 거예요. 우리에겐 염려가 항상 옆에 친구처럼 따라다닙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이 말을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염려하지 말라고 하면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이십구 절에 보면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는 구하지도 말고 근심하지 말라. 이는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다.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를 왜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가? 이 세상은 염려라는 토대 위에 세워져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 어렸을 때 왜 공부했습니까? 막 공부하고 싶고 궁금하고 더 뭔가를 배우고 싶어서 공부했어요? 아니에요. 우리 다 잘 먹고 잘 살려면 대학 가야 된다고 염려 위에 공부를 해야 함을 배우고 공부했어요. 그리고 대학 가서는 공부 똑바로 해야 취직할 수 있다고 염려 위에 스펙을 쌓고, 이제 결혼해서 애 낳고 살려면 이 돈으로는 부족해서 안 된다고 염려하면서 주식도 하고 코인도 하죠. 인생을 염려가 끌어가는 거예요.
요즘 뭐 어디서 보니까 직장인들이 아침 아홉 시만 되면 출근했다가 다 화장실 들어간다고 합니다. 주식 보러. 떨어졌나 올라갔나. 그리고 다시 돌아온대요. 미래가 염려되니까 이 돈이라는 염려에 사로잡혀 사는 것이죠. 얼마 전 오이시디 국가를 대상으로 무엇을 인생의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가에 대한 조사를 했는데 오이시디 국가 중에 우리나라만 유일하게 돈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대요. 다른 나라들은 돈이 없어도 가족이 있으면 되고 돈이 없어도 우리 사회가 건강하면 된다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돈이 없어 결혼 못하고 돈이 없어서 애 못 낳고 심지어 돈이 없어 아이도 갖다 버리는 나라. 그러니까 어떤 정신과 의사가 그러더군요. 우리나라는 다 집단 정신병에 들어가 있다. 맞는 것 같아요. 지난주에 이천이십사 년 우리나라 사망 원인에 대한 결과가 나왔는데 우리나라 자살률이 더 높아졌다고 합니다. 하루에 평균 삼십육 명이 자살을 하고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의 사망 원인은 다 일 위가 자살이라 그래요. 코로나는 뭐 안 죽어요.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삼 일 않고 멀쩡하고 걸린지도 모르고 넘어가고 뭐 그 넘어가죠. 왜 우리나라에 무차별 폭행이 매일같이 일어납니까? 하루 다섯 건씩 매일 일어난답니다. 사람들이 다 염려라는 안경을 끼고 세상을 바라보며 염려라는 그 사이클로 돌아가고 그 위에 인생을 설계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다 불안과 두려움 가운데 만족이 없고 화가 나고 그러니까 해치는 일을 하는 거죠. 우리도 그러지 않나요? 그래서 예수님은 말하는 거예요. 너희 염려하지 말라. 특히 뭐 먹을까 뭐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라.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인 먹을 거 입을 거를 염려하지 말라는 것은 너의 인생을 염려라는 그 소굴로 들어가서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슨 말 하냐면 까마귀를 생각하라. 왜 하필 까마귀인가? 우리나라는 별로 없지만 어, 제가 살았던 독일이나 까, 캐나다에는 까마귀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거기는 까마귀를 길조라 그래요. 까마귀 보면 야, 오늘 좋은 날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 우리나라는 별로 없으니까 이걸 나쁜 새라 그러고 많은 나라들은 좋은 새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그래서 독일과 캐나다에 있는 특징이 있다면 쓰레기통이 전부 다 강철로 만들어놨습니다. 이렇게 절대 쓰레기를 비닐로 묶어갖고 우리처럼 길에다 내놓을 수 없어요. 그러면 그 다음날 까마귀가 그냥 다 헤집어놔요. 난리가 나요, 온 동네가. 그래서 캐나다도 아주 튼튼하고 견고한 뚜껑이 무거운 플라스틱으로 해놔요. 같은 이유로 유대 사회에선 까마귀를 아주 불결하게 여겼어요. 시체를 먹고 쓰레기를 먹으니까. 근데 예수님은 그 까마귀, 너희가 가장 더럽다고 여기는 그 까마귀를 또 하나님이 돌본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물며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귀하냐. 너희를 하나님이 돌보지 않겠냐. 그러니 염려하며 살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말도 하세요. 염려해서 키가 자라냐? 생명이 길어지냐? 들에 핀 꽃을 보라. 얼마나 들에 핀 꽃이 예뻐요. 어저께 제가 처음으로 우리 성현이랑 등산을 했는데 우리 성현이가 막 등산하면서 나무 막대기 줍는 걸 좋아해요. 할아버지를 닮았고 저희 아버지 항상 지팡이 들고 다니는데 유전자가 무서워요. 계속 나무 막대기를 줍는데 이걸 휘두르면서 가니까 부러져요. 그래서 제가 계속 주워주는데 이쁜 꽃이 하나 딱 나오니까 아빠 저건 꺾으면 안 돼? 너무 이쁘다 이러고 가요. 아무도 돌보지 않는 그 아름다운 꽃, 그 하나님이 돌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 말해요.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땔감으로 쓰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아름답게 돌보는데 너희를 하나님이 안 돌보겠냐. 그러면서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다시 한번 똑같은 말을 하세요. 우리 읽어봅시다. 이십구 절 시작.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예수님은 이거는 기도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특별히 구하다는 말은 잃어버린 것을 찾다라는 말로 내가 뭘 먹을까 뭘 입을까를 가지고 막 간절히 바라면서 이 세상 사람들처럼 세속적 가치를 추구하면서 어떻게 돈만 벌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또 근심하지 말라는 것은 매달려 있지 말라는 뜻으로, 사람이 근심이 많고 걱정이 많으면 이렇게 막 감정이 막 떠 있잖아요. 그래갖고 막 화가 나잖아요. 그리고 내 집안 환경, 내 주변, 막 그러면서 막 열받는 그런 상태, 그런 상태로 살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염려와 근심 위에 서 있는 인생은 하나님의 비전과 영광을 위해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이런 말씀하세요. 우리 삼십 절 읽어봅시다. 시작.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이라고 말하지 않고 너희 아버지라고 말합니다. 원래대로라면 하나님은 이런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이렇게 적으셔야 되는데 왜 여기다 너희 아버지라고 적었는가? 이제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음으로 하나님을 너의 아버지로 만들어 줄 테니 너의 아버지가 되시는 좋으신 하나님은 너의 필요를 아시며 너의 인생을 책임지는 분이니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고민하지 말고 너의 인생을 펼치며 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뭐 나 필요한 거 내가 쓸 것 아무것도 기도하면 안 된다는 게 아닙니다. 주기도문에 보면 예수님은 오늘 필요한 양식을 구하라고 가르치세요. 이 얘기는 필요할 때 구하라는 거예요. 다만 매일매일 염려하면서 매일매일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면서 염려 가운데 살지 말라는 거예요. 정리하면 필요한 거 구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우리의 인생관, 우리의 관점을 바꾸라는 거예요. 염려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살아라.
여러분, 인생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염려 위에 사는가, 믿음 위에 사는가. 이 세상 사람들은 염려 위에 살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하는 거예요. 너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 위에서 인생을 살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기도를 바꿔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에 대해 알고 싶으면 다른 거 물어볼 거 없습니다. 옛날에는 뭐 대학 어디 나왔냐, 집안이 어떠냐 물어보지만 이건 이제는 그 변별력 없어요. 명문대 나와서 다 마약하고 뭐 난리도 아니잖아요. 집안 좋다고 뭐 요즘 애들 인성이 좋습니까? 딱 하나 물어보면 돼요. 무슨 기도하고 있습니까? 기도 제목 물어보면 그 사람 인생이 다 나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 앞에서 꿈을 펼치며 사는지, 세상 한탄하며 사는지, 그 안에 어떠한 마음과 생각이 있는지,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든지 다 나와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이 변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믿는데 먹고 사는 거 놓고 기도한다. 정말 멍청하고 미련한 기도를 하고 있는 사람인 거예요. 마치 이런 것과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 저 먹고 살게 해주세요라는 기도만 계속한다. 그건 어떤 거냐면, 우리 교회 나와서 이렇게 사거리만 가도요, 저희 롯데타워가 보입니다. 부의 상징 롯데타워. 그 롯데타워에 하얀색 돌고래 벨루가 한 마리가 살아요. 저도 가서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어, 세계 최고의 수족관에서 세계 최고의 건물에서 막대한 예산을 써가며 치료하고 돌보고 먹이주고 전담 조련사가 그 돌고래를 키우죠. 근데 그걸 보는 사람들은 다 뭐라고 하는가? 인간 잔인하다고 합니다. 우리 여원이가 삼십육 개월 미만일 때 공짜로 해서 데려갔는데 세 살짜리도 그거 보고 돌고래 불쌍하다 이러더군요. 하나님한테 하나님 저 먹을 거 입을 거 평생 책임져 주세요라는 건 나보고 그 하나님이 만든 어항 안에 넣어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기도 응답 안 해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롯데타워 수족관에다 가두고 싶은 하나님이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야, 내가 만든 바다 위를 다니라는 거예요. 마음껏 도전하라는 거예요. 뭐 때문에 안 된다, 뭐 때문에 안 된다, 뭐 때문에 안 된다 하지 말고 성경책 주어졌으니 그 성경책 붙들고 세상을 사는 법을 붙들고 바다를 항해하며 마음껏 도전하고 하나님과 살라라는 거예요. 전 여러분이 그런 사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가장 먼저 기도할 것은 무엇인가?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 있어요. 우리 읽어봅시다. 시작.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적은 무리여 무서워하지 말라.
예수님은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는 염려하지도 말고 기도도 하지 말라면서 다만 먼저 구할 것이 있으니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는 거예요. 너희들의 기도 제목 일 순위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라. 그래서 주기도문에도 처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하라고 예수님이 가르치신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한다는 건 무엇인가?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가 되기를 바란다라는 뜻으로 죄악으로 가득 찬 이 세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오셔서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것, 그것을 너희가 가장 먼저 구하라는 거예요. 너의 인생은 내가 책임질 테니 너는 가난하고 굶주린 사람, 부모가 없는 사람, 전쟁에 나서 죽어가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기를 가장 먼저 기도의 우선순위로 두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의 기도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에게 필요한 모든 것도 주사 그 일을 할 능력까지 채우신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기도가 시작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이런 기도를 하는 교회가 돼야 돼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작지만 선교하려고 발버둥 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기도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할 게 있어요. 가장 먼저 여러분의 이 인생을 향한 염려를 하나님께 내던지는 거예요. 이번 존 파이퍼 목사님은 염려는 불신앙이다. 다시 말해 염려는 내 전 인격을 다해 나는 하나님을 믿을 수 없어요 라고 말하며 하나님은 내 아버지가 아닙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다라고 말하세요. 저는 그 말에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이번 전쟁터에 있어도요, 아빠가 안고 있는 아이는요 안정감을 느낍니다. 그러나 에버랜드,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그 에버랜드에 애 혼자 넣어보세요. 세상 가장 불안한 곳, 지옥이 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돌보시고 있음을 믿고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며 여러분은 하나님의 나라를 꿈꿔 하나님께 쓰임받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훗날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베드로는 이것을 인생을 통해 다 경험해요. 그리고 우리에게 어떻게 말하는가? 우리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너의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베드로가 예수님의 이 말씀을 다 경험했기 때문에 이 말을 또 남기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의 가운데 염려가 벗겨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는 삶이 시작되길 바랍니다. 염려가 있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목사들도 그래요. 먹고 사는 문제 있어갖고 개척 못하고 먹고 사는 문제 두려워서 선교지 나가겠다 나가겠다 그러고 계속 안 나가는 사람이 있어요. 문정원 목사님은 진짜 대단한 사람이에요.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더 다해 이런 말, 더 나아가 예수님은 이런 말씀도 하세요. 우리 삼십삼 절 삼십사 절 읽어봅시다. 시작. 너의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 너희의 마음도 있느니라. 예수님은 그 다음에 무슨 말 하냐면 너의 소유를 다 팔아 구제해라 말해요. 왜 이런 말씀하셨냐면 좀 극단적이죠. 근데 왜 이런 말을 했냐면 서두에 말한 것처럼 유대 사회는 빈부격차가 벌어지고 있었어요. 근데 빈부격차는 한번 벌어지면 계속 벌어집니다. 사회 구조가 한번 가진 사람이 계속 가지는 구조가 되면 끝이 없죠. 우리나라도 그러잖아요. 돈 많은 사람이 백억짜리 빌딩 사서 삼 년 갖고 있다 백삼십억에 팔죠. 십억짜리 아파트 사서 오 년 뒤에 십오억에 팔죠. 그러면은 일반 서민들은 오억 대출 받아서 겨우겨우 빚 다 했는데 이사 가려고 했더니 또 오억 벌어져 있고. 그러니까 부자는 계속 부자 되고 가난한 사람은 가족 가난해지잖아요. 뭐 회사들도 회장님들은 이제 인건비 많이 들어간다고 중간에 돈 많이 받는 놈들은 다 에이아이로 <laughs> 넘겨버리고 이렇게 손으로 해야 되는 인건비 싸는 사람들만 갖다가 쓰죠. 빈부격차 벌어지죠. 이런 사회 구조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부자들이, 가진 자들이 자기 소유를 팔아서 나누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말을 하는 거예요. 빈부격차가 벌어지는 이 사회 가운데 내 소유를 팔아 구제해라. 이 말씀에 순종했던 사도행전에 나타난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들, 그리고 우리나라 역사 가운데 이 말씀에 따라 순종했던 사람들, 얼마 전에 여기 건대에서 장례 예배 드렸던 소망교회 그 기업의 집사님 오백억을 환산하고 환원하고 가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있을 때 사회가 아름답게 형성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너희가 이것을 꿈꾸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더 낡아지지 않는 배낭이 될 것이다. 그리고 이것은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보물이 될 것이다. 하나님이 너희들이 그 행한 일을 지키실 것이다. 그런 일을 행한 자에게는 모든 것을 하나님이 더하신다. 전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 가운데도 이런 꿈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 더 갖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내가 나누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은 말하세요. 너희 보물 있는 곳에 너희 마음도 있다. 전 여러분들의 삶에 이런 멋진 삶이 시작되고 이런 멋진 기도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머뭇거리지 말고 여러분의 삶을 책임지며 여러분을 통해 영광 받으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이 기도를 시작하세요. 그리고 행하세요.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제가 지난 한 주간 저는 오늘 이 본문의 설교를 세 개나 더 경험했어요. 하나는 말해줄 수 없어요. 근데 나중에 말해줄게요. 다 깜짝 놀랄 거예요. 두 가지만 얘기하려고 하는데, 하나는 저희가 결혼한 지 십 년이 되니까 에어컨이 고장이 났어요. 에어컨에서 물이 떨어져요. 배관에서 이렇게 나가서 물이 떨어지는데 에어컨에서 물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너무 더운데 껐다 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 갈아야겠다 하는데 지난주에 어떤 트럭이 제 차를 뒤에서 꽝 박았어요. 뭐 트렁크가 다 이렇게 찌그러질 정도로. 근데 괜찮았어요. 그래서 괜찮다고 아저씨 위로해드리고 오히려 가라고. 그래서 그냥 보냈더니 상대방 그 사고 내신 분과 그 보험사에서 병원을 가라고, 이거 병원 가야 되라고, 무조건 아프게 돼 있다, 애들도 다 데려가라고. 근데 다 안 아프대요. 그래서 안 가려고 했는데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갔어요. 근데 갔다 왔더니 보험회사에서 아, 합의를 하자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리고 생각도 안 했는데. 그래서 그분들이 주신 게 딱 에어컨 바꿀 돈이 됐어요. 아무도 안 놀랐는데 전 너무 놀랐어요. 그리고 나서 제 아내가 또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올 여름에 저희 아이들이 많이 커서 애들 입힐 옷이 없다는 거예요. 아, 그러냐, 뭐 하나님 채우, 그냥 그러고 말았는데 이번 주에 우리 여원이 사촌 언니가, 아, 우리 아내의 사촌 언니죠. 그 집 딸인데 저희 여원이보다 한 달이 빠는데 옷이 꼭 한 치수가 커요. 근데 못 입는 옷 생겼다고 어저께 왕창 보냈어요. 오늘 여원이가 입고 온 그 새 옷이 그 옷입니다. 집에 가는데 신발이 또한 스무 개가 있어요. 성현이는 성 정체성은 지키되 누나 거를 물려주고 여원이는 그거 입히고. 그리고 하나는 더 있어요. 말하기 조심스럽지만 우리 교회 재정이 어려웠는데 하나님 채워주십시오 하고 더 이상 기도 안 했어요. 근데 때때마다 큰 헌금을 보내시는 분이 계세요. 기가 막히게. 하나님이 왜 그렇게 절 채우시겠어요? 너 교회만 지켜라는 거예요. 너 네 교회 지키면서 너희 성도들 위해서만 기도해라. 네가 제가 먹고 사는 걸로 걱정하며 살면 여러분들에게 이런 설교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저를 채우시는 거죠. 여러분들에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여러분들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담임 목사를 책임지면 여러분도 책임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안 하는 것들이 없어서. <laughs> 여러분, 하나님 믿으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채우십니다. 눈앞에 보이는 현실 때문에 염려하고 근심하면서 그 불안 위에 인생을 설계하지 말고, 나는 이것 때문에 못하고 저것 때문에 못한다고 하지 말고, 되는 사람은 아이엠에프에도 되고 코로나가 터져도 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쓰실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며 나는 하나님을 위해 살겠습니다. 우선순위를 드리고 하나님께 여러분의 삶을 드리십시오. 아낌없이 드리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염려가 아니라 믿음으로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